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배틀그라운드 같은 게임을 해볼 거예요.
야, 너 오 분이잖아.
저번에 했었는데, 저번에 했었는데 또 하네. 죽일까? 아까 방송 찍었었는데 그거 잠깐 안 하고, 이제 일 킬은 자동차로 일 킬은 해야지. 아, 이렇게 역시 죽이네. 별 도움이 안 되네. 일단 별 도움이 안 돼요. 일단 뭐, 일 킬을 했고요. 아, 일 킬 했네. 일 킬을 했는데. 제발 스커트 한 사 배율만 있으면 되는데. 제 차가 있다는 건데. 어디 있다는 거죠? 아, 진짜 죽었다. 다시 합시다. 다시 하도록 하죠. 아, 이거 은근히 힘든데? 꽤 힘든 게임이에요. 다시 하도록 하죠. 음.
왜 소리가 이거 왜 소리가 왜 나냐 이거?
맞추기. 잠깐만요. 네, 일단 하고 있을게요. 왜 무기가 어, 님들이 많이 움직이시는데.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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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저는 십칠 초 남았네. 시간이 별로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 십칠 초, 십이 초, 십일 초. 이것만 기다리면은 일단은 내일 또 할게. 음, 육, 오, 사, 삼, 이, 일. 가자! 가야 되는데. 일단은 힘든데 이거 은근히? 은근히 힘들더라고요. 음, 은근히 힘들어. 자, 가자. 어딨니? 지금 내려야지.
보이. 응, 일단 저쪽으로 갑시다. 저쪽으로 가서 저쪽에 차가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럼 일단은 이쪽이라도 뭐라도 얻고서 달려가서 차를 얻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발 방탄복 삼 렙 정도는 나와야 어떻게 할 수 있을까 말. 어? 여기도 차고가 있네요. 여기가 차고가 있으면은, 예, 일단 여기 저격총이 있으면 저기서 저격합니다. 저격하면 되겠어요. 아, 차가 여기 있네. 그럼 일단은 차가 여기 있으니까, 야, 오늘 좀 운빨이 좋은데? 그거 탄도 먹어주고. 야, 오늘 운빨이 좀 좋다. 야, 오늘 진짜 구금당 오졌죠? 야, 방탄복 한 개만 줘. 그래도 일단 여기 다 털은 후에 방탄복 한 개만 줘. 방탄복. 음, 방탄복 한 개만 주시면 안 돼요? 일단, 일단은 랩짜리 끼고. 아, 아파. 어, 피가 안 난다. 간신히. 간신히는 아니고 뭐 다행히. 일단 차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들었나? 들었을 것 같아. 야, 진짜 오늘. 난 타고 가야 돼. 나는 아무데나 일단 털어 갑시다. 난 아무데나 털고. 네, 몇 킬은 해야 되지 않습니까, 솔직히. 몇 킬은 해야 돼. 여기 끝났고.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있어. Yes.
응, 화면 왜 이러지? 일단 튈게요. 아, 다 긁힌다. 이거 진짜 안전인 것 같은데? 진짜 여기 좋을 것 같단 말이에요. 음, 그건 좋을 것 같은데. 아, 진짜 방탄복 삼 렙 나왔다. 투구 삼 렙 없니? 야, 오늘 진짜 지렸다. 아, 지렸고요. 들었다 하면 되네. 야, 방탄복 진짜 삼 렙에다가 투구, 어, 너무 좋아요, 지금까지. 너무 좋은데. 안 차 타야 돼. 누가 내 차 탔니? 내 차 있는데? 야, 진짜 여긴 꿀이었다. 응? 응? 와.
자, 절로 가도록 하죠. 자, 절로 갑시다, 일단은. 가자. 차가 힘이 딸려. 아, 내 차! 다 부셔질라. 내 차 어디 갔니? 내 차가 다 부셔질라. 다 부셔지면은 내 탓이 아니고요, 네 탓이에요. 어, 내 차 어디 갔니? 튀어, 내 차는 버리고 튀어. 음, 빨리 가야 해. 일로 가면 되지, 참.
아, 힘들어. 난 삼 년간 달리고 있었지. 어. 진짜 마을 가서 조금만 털고. 여기도 엄청 큰 건물이 있네. 여기 좀 털어야겠다. 음, 아홉 명밖에 안 살아나? 스카. 응. 운이, 난 운이 어떻게 이렇게 좋을까? 여덟 명 남았네. 근데 여기, 왠지 여기에 애들이 많을 것 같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쪽으로 가면 안 될 텐데. 차 소리가 들리는데. 일단 손잡이.
음. 손잡이. 일단 빨리 도망가야 돼. 난 저런 쓰레기 따위 필요 없어. 일단 왠지 모르게 튀어야 돼요. 여기 있어 죽을 것 같고, 그럼 이쪽으로 튀어야겠네. 야, 드디어 죽었다. 음, 드디어 죽었습니다. 그 은근히 힘드네요. 은근히 힘들어요. 아. 이리모상, 이리모상, 이리모.
자, 이제 분대로 해보도록 하죠. 아, 내가 너무 못해. 아까 진짜 스카갖고 저격총만 얻었어도 애들 다 죽였는데. 제가 저격은 또 잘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음, 네. 저격에, 저격, 이휴, 마다테크 크레이! 네, 우리 팀 옷이에요. 잠깐만. 아, 안녕하세요. 아, 씨. 비켜, 이놈들아! 비켜, 비켜, 비키라고! 응? 우리 팀 누구지? 모르거든요? 저희 팀 누구죠? 저희 팀 누구예요? 네? 저희 팀 누구예요? 음, 우리 팀 누구지? 네, 저희 팀 누군지 모르는데 댓글로 남겨주세요. 쉣. 그냥, 그냥 여러분들 제가 그냥 막 해볼까요? 제가 한 판에 막 해볼게요, 일단은. 네, 한 판에 막 해볼게요. 네, 일단은 한 판에 막 해볼게요. 일단 한 판 막 해볼게요. 일단 일로 가서. 네, 막 해볼게요, 일단은. 아, 지붕에 떨어졌다야. 어, 좀 데미지는 달아. 난 괜찮다고 전해라. 이건 다 먹어줘야 됩니다. 아야, 이 차 누가 세차를 이렇게 안 한 거야? 유휴, 와다테코 그래! 야, 처음부터 투고 이랩 뜨면 좀, 어, 뭔가 느낌이 좋은데? 처음부터 스카 뜨면은 진짜 그건 장난이 아니지. 그냥 삼 킬 해보고 싶은데. 아까 총 왜 쏘니?
아, 투보이라 저리 꺼져. 음. 다시 생각을 해보자. 떠오르. 쉣. 아니, 지금 이걸 풀셋 가자. 음, 십칠 퍼네. 풀셋 갈까? 풀셋이면은 꽤 좋은 것 같아. 일단 지금 이 배율 있으면 좋은데 아직까지 없어서. 응, 내 거야. 같이 탑시다. 아! 죽었다. 아, 님들이 너무 잘하신다. 여러분들, 여기 님들이 너무 잘하십니다. 그래서 일 등은 못하겠어요. 레벨업네요. 친구 없네. 아, 갑시다. 우리 한번 해보도록 하죠. 제가 좀 못해도 봐주세요, 여러분들. 아, 진짜 힘들다. 아니, 진짜 어떻게 이걸 이렇게, 대체 어떻게 해야 잘 되는 거지? 음, 그런가? 여러분들 대체 이거 어떻게 해야 잘 됩니까? 제가 지금 육 레벨인데 별로 못해요. 저보다 뭐 많이 할 수 있는 사람도 있겠죠, 뭐. 네. 오, 맞네요, 저희 팀. 네 명인가? 그럴 것 같은데. 네, 병의준님과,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민기의 뭐, 어든기, 열기 치는 엉덩이. 그런 님들만 있네요. 네. 일단은, 어, 어, 그래도 일단은 우리 팀이 잘하면 나도 잘하는데. 요즘에 진짜 구급, 그, 구급 그것만 뜨는 것 같아. 구급낭. 어, 요즘에 그것만 뜨는 것 같아요, 형님들.
네. 님들 벌써 내리시면 안 되죠. 지금 내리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전 일단 여기로 갈게요. 저님들이 하도 저쪽으로 가셔서 그럼 난 이쪽으로 가야지. 응. 아니, 뭐라도 하나만 먹자, 솔직히. 응? 네, 우린 나가 디딥니다. 아! 아, 쟁난다. 쥐어지, 응? 이니 명아주님이 날 죽였어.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는 분들, 제발 눌러주십시오. 제가 이렇게 기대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